앞에 그 도표에 나온 것들을 주로 사람에게 초점을 맞춰가지고 약간 그 역사적 발전 기술이 있는데 이건 뭐 자세히 할 필요는 없고, 17세기에는 성경의 진정성을 입증하기 위하여 노아 홍수가 실제로 발생했다는 거 과학적 증거를 찾게 됐고, 두 사람 얘기가 거기 나옵니다. 18세기로 넘어가서 지구의 역사 관련하여 종교적인 개념 설정의 틈이 이때부터 이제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불란서의 박물학자의 수학자며 우주론자였던 아까 꼼 부퐁이라는 사람이 이제 책을 써가지고 자기가 이제 여긴 좀 연대가 잘못됐는데 이제 구체 냉각 실험이라는, 구체 냉각 실험, 구체는 지구본 같은 거죠. 그런 여기서 구체적이란 말이 아니고 냉각 실험을 통해 가지고 했더니 지구의 연대는 7만 5천, 중에 시뮬레이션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 75만 년이라는 건 잘못된 거예요. 예. 그래서 지구 연대는 4천 년, 5천 년 아니다. 7만 5천 년이다. 이런 주장을 이제 하게 돼요. 18세기 이제 말 쪽으로 가서 스위스의 이제 두 사람이 이제 geology라는 용어를 사용한 것으로, 그 전까지는 geology 지질이라는 말이 없었는데 그렇게 이제 알려서. 그래서 70년대에 이르자 지질학자들은 지구 표면의 암석층이 어떻게 형성된가요? 두 가지 진영으로 나뉘어요. 이미 말씀 수성론과 화성론 이런 거예요. 한쪽은 암석의 형성이 물에 의한 것이다. 성경의 홍수. 그래서 니은 에이브람 워너 같은 사람이 주장했고, 이 수성론은 리을 노아의 홍수를 설명하기에 적합했고 또 지질학의 격변론과 잘 맞아떨어지는 수성론이 이제 그런 거죠. 한쪽에서는 이제 화성론, 또 한쪽에서는 여기서 화성론을 그 volcanism이라는 건 화산이라는 말이에요. Volcanism은 화산 이런. 또 한쪽에서는 암석은 주로 화산 활동에서 발생하는 열에 형성된다는 거다. 그래서 이 사람도 수도원장인 사람이 처음으로 화성론을 주장했다고 돼 있어요. 앤톤 모로라는 이태리 사람. 9페이지로 가서 화성론자들은 현무암이 결코 화석을 포함하지 않는다는 점과 다른 암석층을 뚫고 형성되어 있다는 점을 들어서 용암 활동의 산물임을 밝혔다. 여기 이제 footnote 17번이 그러나 중요합니다. 물론 오늘날 석회암 같은 경우는 수성론자들의 이론과 비슷한 과정을 통해 형성되는 것을 화성론자들도 인정한다. 그래서 현대 지질학의 이론은 주로 이제 화성론 쪽이 많고 수성론은 좀 많이 나는데 합쳐서 주장을 하죠. 이렇게 양자로 딱 나눠져 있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는 사실은 이제 또 그 이후에 그 이제 지구의 빙하기가 왔다는 증거들이 나타남에 따라서 또 지질학이 또 수정이 또 가요. 빙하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것은 화산에 의해서 받는 것과 물에 받는 것과 또 다르거든요, 이제. 그리고 또 이론이 또 많이 좀 바뀌었어요. 어쨌든 과거에 이제 그랬습니다. 9페이지. 그래서 리을 화성론은 노아의 홍수에 거스르는 견해인 동시에 오늘날 지질학의 주된 이론인 균일론과 함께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18세기 말에 이르자 본격적으로 균일론 그 용어가 이제 어떻게 나오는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C, 이 입장의 효시는 스코틀랜드의 지질학자가 의사인 제임스 허튼이란, 그래서 허튼은 Theory of the Earth, 여기서 지구의 지질학적 면모는 대부분 오늘날 우리가 관찰하고 이해하는 자연적 과정에 형성된 것. 이게 이제 균일론의 이제 핵심이죠. 오늘날 우리가 일어날 일이 과거에도 일어났다는 거예요. 과거에 특수한 일들이 일어나가지고 지구가 형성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그 과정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니은, 즉 풍화와 침식 작용에 의해 깎여나간 암석의 편린들이 퇴적물로 이렇게 침전돼 있다가 화산작용으로 또 재형성되고 융기돼 가지고 암석이 생기고, 그럼 이게 한 번이 아니고 또 이 사이클이 또 반복되고 또 반복되고 또 반복되고 이런 자연적인 사이클이 많이 이제 돼가지고 오늘날의 지구 표면에 이런 모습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허튼이 이제 주장한 거예요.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제 격변론은 불란서에서 이제 나왔고 시기적으로 조금 이제 이르기 때문에 그 19세기 이제 격변론 속에 격변은 B번이죠. B. 격변론은 과거 지구의 지질학적 상태에 영향을 준 것은 급작스럽고 단시간적이고 격렬한 사건들. 아까 이게 기억, 지구상에 있었던 과거의 변화가 오늘날의 변화와 종류나 정도에 있어서 이제 차이가 난다. 이게 전무후무한 이런 것이다. 그래서 격변론을 처음으로 이제 격변론이라는 이런 개념을 써가지고 설명한 것은 이제 아까 퀴비어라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니은 보세요. 그는 지질학적 연대가 대홍수의 발생이나 산맥의 신속한 형성 같은 격렬하고 급작스러운 자연적 격변으로 마감을 한다고 설명했다. 그래서 홍수, 산맥이 막 이렇게 이제 그래서 이 격변적인 사건이 발생한 곳에 살고 있던 동식물은 멸절이 되고 새로운 생명체에 급작스럽게 대치되는데 이런 것이 화석 기록에 반영되어 있다. 그래서 퀴비어는 화석 기록을 보고 이제 이런 생각을 이제 한 거예요.
그리고 큐비어는 노아의 홍수를 이것을 지지하기 위해서 이런 이론을 얘기한 게 아니에요. 단순히 화석 증거를 보고 이런 생각을 한 거죠. 큐비어는 물론 크리스찬이었어요. 리을 큐비어는 그리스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처한 불란서의 계몽주의적 영향을 받아 자신의 이론을 노아의 홍수와는 전혀 연계시키지 않았다. 격변을 주장했으면서도 전혀. 그러면서 그는 지구의 연대가 수백만 년, 700만 년 정도는 됐을 것이다. 격변론을 주장했으면서도 700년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죠. 그러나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영국의 경우는 프랑스와 달리 자연신학에 발전했죠. 윌리엄 버클랜드 같은 사람. 근데 윌리엄 버클랜드의 사상의 변화가 이제 처음에는 노아의 홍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지도 하고 이런 입장을 출발했는데 그 니은을 보면 버클랜드가 초기에는 성경의 홍수에 대한 지질학 증거를 발견했다. 자기가 동굴 같은 거 이런데 아 이거 노아의 홍수에 대한 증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버클랜드는 근본적으로 이제 간격설, 간격설은 우리가 그 욤할 때 얘기했죠. 그러니까 오늘날 창조는 1장, 창세기 1장 3절부터 시작되고 창세기 1장 전에 원창조가 있었는데 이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어떤 사람은 천사 타락, 긴 그 시대 간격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그 당시에는 지질학적 증거가 나오는데 긴 연대는 필요하고 성경의 그 데이터를 무시할 수는 없고 하다가 이제 그 간격을 거기서 찾아냈다 했는데 이 간격설을 이제 그래서 그는 간격설도 받아들이고 노아 홍수도 받아들이는 입장이었죠. 처음에는 아까 니은처럼 1820년도 이전까지는 지질학적인 발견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디그스는 좀 소극적이 돼요. 그는 간격설 주장자로서 1823년도까지도 노아의 홍수가 지질학적 현상을 설명하는데 다소 기여를 한다고 근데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나 이제 한 십몇 년 지나고 나서 후기에는 노아의 홍수가 지질학적 설명에 어떤 기여도 할 수 없다. 처음엔 굉장히 긍정적으로 자기 생애에서 이러한 화석과 이런 증거를 계속 보면서 그래서 영국은 불란서와 달리 자연신학의 풍토가 발전된 것이었지만 그래도 노아의 홍수 하나로서 지질학적 이걸 설명할 수 없다는 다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균일론이 이제 득세를 하게 된 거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제임스 허튼으로부터 출발해 가지고 찰스 라이얼이 이제 라이얼은 결국 네 가지 명제가 균일론은 첫째, 법칙의 균일성. 자연 법칙은 시공을 통틀어 일정하다.
오늘날 자연 법칙이 있으면 과거에도 있었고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방법론의 균일성, 지질학적 과거를 설명하는데 적절한 가설들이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적절한 가설이 된다. 이게 다 같은 거지. 옛날은 다른 methodology를 도입해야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기적을 많이 도입해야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종류의 균일성, 과거 및 현재 원인들은 같은 종류의 것으로서 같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같은 결과를 산출한다는 거예요. 정도의 균일성, 지질학적 환경은 시간이 경과해도 여전히 거기 바람 있고 비 오고 뭐 여러 가지 다 옛날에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종교적인 이유로 인해 진화론 반대했어요, 라이엘은. 그렇지만 지구의 연대는 3억 년이 넘는다고 해요. 그래서 가면 갈수록 이제 지구의 연대가 길어지는, 이것이 이제 뭐 기독교인들 가운데서 과학자들 사이에서 점점 이렇게 이제 된 거죠. 20세기로 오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균일론이 돼서 이제 격변론은 이제 없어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까 얘기한 flood geology 형태로 이제 부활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엘렌 G. 화이트의 환상을 본 거에 기초해 가지고 조지 프라이스가 이제 그걸 한 것이죠. A. 프라이스는 엘렌 G. 화이트의 가르침에 매료되어 창조의 유기를 24시간을 받아들이는 것이 안식일 교리의 양보를 쓰는 핵심을 깨닫는다. 동시에 노아의 홍수와 그 결과에 대한 화이트의 설명에 도움을 입어 진화론의 이름을 넘어나가. 그래서 그 책을 이제 썼고 1923년에 쓴 책, 그게 이제 New Geology인데 이게 726페이지에 달하는 것으로서 대학생들 교과서 목적으로 이제 썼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15,000부가 팔려진 거는 굉장히 큰 성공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는 안식교회만 있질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이제 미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프라이스는 자기의 전생애를 바쳐 홍수지질을 설파하고 균일설을 위주로 한 주류 지질학을 이제 반대했어요. 11페이지로 가서 그런데 이 프라이스 책에 감동을 받은 사람 중에 하나가 헨리 모리스였다는 거죠. 그렇게 이제 사상적으로 연관이 돼요. 그래서 홍수지질학이 그렇지만 프라이스의 견해가 이런 부활은 시켰지만 이게 미국 복음주의에 오늘날까지 이렇게까지 큰 영향을 미치는 데는 기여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이것은 이제 헨리 모리스의 견해가 정말 큽니다. 이 사람. 이분의 이론은 저는 찬성하진 않지만 그러나 이 영향력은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헨리 모리스는 이제 2006년에 죽었는데 뭐야. 그래서 창조과학의 대부다 뭐 이렇게 B 보세요. 그는 수력공학의 박사학위 소유자로서 20년간 이걸 가르치기도 하다가 이제는 창조과학 이걸 설파하기 위해서 대학 교수직을 사임하고 이것만 이제 하죠. 그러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61년에 윗컴과 같이 Genesis Flood를 출간을 했어요. 근데 이 책이 왜 각광을 받게 되느냐는 하는 것은 묘한 그 사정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거기 니은 보세요. 저희가 지금 번역하고 있는 책이 바로 버나드 램의 The Christian View of Science and Scripture 이 책인데 이 책이 54년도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은 이 홍수 지질학을 굉장히 폄하하는 발언이 많이 있어요. 이 버나드 램이 볼 때 홍수 지질학은 근본주의의 비열한 전통이다. 아주 좋은 정도, 아주 고귀한 전통도 있어요. 근본주의에. 근데 이건 아주 비열한 전통이다. 이 프라이스의 입장은 도저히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이런 것이다 라는 식으로 썼어요. 그러면서 버나드 램이 홍수 지질학에 대한 대안으로 점진적 창조론을 내놓습니다. 그 책에 이제 뭐 그 전까지도 이런 이론이 없었다는 건 아니지만 공식적 선을 보여요. 그래서 창세기 날들은 이제 긴 시간이다. 뭐 이렇게 이제 보고 그 이제 24시간으로 해석하지 않는 이걸 이제 제안을 이제 한 거죠. 이제 그랬을 때 그 당시 미국의 복음주의는 이제 과학자들이 중심이 된 ASA라는 모임이 있었고 신학자들이 중심이 된 Evangelical Theological Society라는 모임이 있었어요. 그래서 American Scientific Affiliation이라고 ASA라고 얘기하는데 이쪽 사람들은 신학자가 쓴 램의 견해를 환영했습니다. 근데 정작 신학자들이 많이 모인 복음주의 신학회 ETS 여기에 대해서는 램에 대해서 상당히 꺼리는 태도를 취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책이 오히려 별로 처음에 영향을 많이 못 미치고 많은 복음주의자들이 꺼린 거죠. 신학자들이 특별히. 그러고 있는 판에 램의 책이 나온 지 7년 만에 1961년에 Genesis Flood가 나오니까 많은 복음, 근본주의자들 말할 것도 없고 복음주의자들도 오히려 여기에 긍정적이, 굉장히 아이러니컬한 이제 그런 것인데 원래 그 점진적 창조론에 의하면 이걸 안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주 특수한 상황 때문에 꽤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이제 갔죠. 입장을 다 바꾼 건 아니지만 어쨌든 flood geology의 신빙성을 상당히 많이 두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모리스는 그 다음에도 하고 이렇게. 그래서 오늘날 21세기를 보면은 결국 이제 격변론, 균일론 이 관점에서 보면은 현재 지질학의 공통된 견해인즉 지구의 역사는 완만하고 점진적인 과정, 이제 균일론을 바탕으로 까는 거죠. 그렇지만 이따금씩 자연계에서의 격변적 사건들이 간헐적으로 끼어든다는 단속적 균일설. 이게 오늘날의 정리의 입장입니다. 단속적이는 중간에 이렇게 조금씩 끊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얘기한 신격변론에 의하면은 혜성 같은 거나 이런 것이 오고 또 우주로부터 뭐 감마선 같은 게 와가지고 상당히 지구의 상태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가지고 이런 격변적 사건들이 간헐적으로 끼어든다는 걸 인정을 하기 때문에 단속적 균일. 그러나 근본은 이제 균일설이죠. 반대로 홍수지질학은 이제 격변론이죠. 성경적 격변론이라는 말을 쓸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걸 주장함으로써 현행의 지질학과 맞서고, 이쪽은 과거에 지구가 형성되게 된 이 모든 것들이 노아의 홍수, 이 격변 때문에 생긴 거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완전히 서로 간에 이제 반대되는 이제 그런 견해를 이제 가지고 있는 거죠. 2013년 현재 미국인 가운데 약, 그러니까 이거 뭐 꼭 크리스찬뿐만이 아니고 그냥 전체로 통계를 낸 걸 약 46%는 어떤 형태로든 창조론 신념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집산이 되었다. 그러니까 여기 창조론적 신념이라는 것은 생물학적 진화론 반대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노아의 홍수에 대해서도 이 견해가 이제 그렇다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여기서는 결국 노아의 홍수가 이제 원래 오늘 타이틀인 것처럼 그 전 지구적인 것이냐 아니면 이제 국지적인 것이냐 그 개념. 그래서 제가 이제 하도 여기에 뭐 책도 많고 뭐 내용도 많고 엄청 복잡하게 썼고 했기 때문에 제가 그걸 피하고 대표적인 사람 한 사람씩을 뽑아가지고 그들의 이론을 여기에 소개했어요. 그래서 이것은 뭐 하나하나에 대해서 우리가 일일이 평가하고 이제 그런 것이 목표도 아니고 또 시간상으로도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어쨌든 그러면 노아 홍수가 전 지구적 격변이다 주장한 사람들은 어떤 근거에 의해서 할까요? 보통 두 가지예요. 성경의 증거를 볼 때 노아 홍수는 전 지구적이다. 그래서 5가지 항목을 어스틴이라는 사람은 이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질학적 증거 13페이지 보면, 자, 성경적 증거 5가지는 뭐 다 이제 할 필요는 없고 한 몇 가지만 소개하면 성경이 그렇게 이게 온 지면에 물이 있었다. The waters were upon the face of the whole earth.
이런 표현이 창세기에 네 군데 더 나타나는데 전부 이때가 전체 지구 전체를 이제 설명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그렇게 봐야 된다. 두 번째로는 창세기 7장 19절입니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다. 거기서 높은 산이 다 잠겼다라고만 돼 있으면 모르지만 천하라는 말이 있지 않냐는 거예요. Under the whole heaven. 천하란 말이 또 6번 또 사용되는데 구약에서 전부 보편적인 의미다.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는 전 지구적인 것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앞부분으로 갈수록 좀 더 명료한 거고 뒷부분으로 갈수록 근거가 그 자체로만은 아주 forceful하지 않, 설득력은 약한 순서로 이제 이 사람이 이 글을 쓸 때 그런 표현을 쓰고 있지 않지만 제가 읽어보니까 그런 앞부분으로 갈수록 굉장히 명료한 거예요, 성경적으로. 뒷부분으로 갈수록 약간의 해석이 담긴 이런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노아 홍수의 지질학적 원인을 감안할 때 큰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 이게 이제 이건 상당히 많은 경우 이제 그 대양의 바닥 이것이 다 융기된 것이다. 이건 해석이잖아요, 사실. 위에 것들은 그냥 그대로 볼 수 있으면 이건 해석이니까. 어쨌든 이런 근거. 또 방주의 표류 방향과 최종 정착지를 고려할 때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다는 것은 물이 굉장히 많았다는 뜻이고 이게 전 지구적인 홍수가 있을 때 거기 있는 거지 만약 local flood 같으면 쭉 내려가지고 페르시아만의 어떤 해변에 배가 놓이지 않았겠느냐. 이제 그거의 네 번째 항목은. 그러나 이제 점진적 창조론 쪽에서는 이 방주 이제 거기에 대해서 특정한 아라랏산 어디에 머물렀다 이렇게 돼 있지가 않아요. 성경을 보면은 이것이 아라랏 지방으로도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꼭 뭐 산 꼭대기에 정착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나 어쨌든 이쪽 창조과학 쪽에서는 그렇게 주장을 하고 다섯 번째 항목은 훨씬 더 해석이 많은 거니까 뛰어넘죠. 지질학적 증거는 세 가지라는데 이건 제가 사실 지질학자가 아니라서 뭐라고 판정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나 어쨌든 그 사람들이 주장한 것만 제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19세기에 주장한 이론은 이제 맞지 않고 오늘날 볼 때 세 가지 홍수 단층 이론이라는 걸 정해요. Flood Strata Theory. 그래서 세 가지인데 대규모적 밑에 벌써 아랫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이에 대한 증거는 홍수 단층 이론이 자기들이 주장하는 거는 세 가지. 대규모적 연성 퇴적물의 변형 양상, 격변에 의해 침전된 광범위한 퇴적층, 광범하게 퍼져 있는 바 침식된 표면의 융기 모습. 이런 것은 이 격변에 의해서밖에 설명될 수 없기 때문에 이게 노아의 홍수와 연관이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자세한 거는 전문가가 아니어서 잘 모르겠어요. 자, 국지설. 국지설의 경우도 뭐 대체로 그 저자들의 그 입장을 보면은 성경적인 증거와 지질학적 둘로 나눠서 하는데, 여기 이제 설명한 견해는 그거보다는 그냥 쭉 이렇게 열거를 해가지고 그 라스란 사람의 그 책에 나온 건데 17가지 사항을 얘기하는데 제가 세 가지는 뭐 적실하지 않아서 빼버리고 이제 14가지로 했는데 뭐 그 우선 천하 온 땅 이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게 완전히 100% 객관적인 게 아니고 보는 사람들의 그 시각적 관점에서 쓴 거라는 거죠. 천하와 온 땅이라는 게. 그래서 창세기 8장을 보면 노아에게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다고 되어 있지만 비둘기에게는 온 지면에 물이 있었다고. 그러니까 하나가 온 지면에 물이 있었다고 되어 있지만 산들의 봉우리도 보였다. 이렇게 얘기해서 이것이 뭐 모든 경우에 천하의 온 땅이라는 게 전부 객관적으로 다 받을 수 있는 그것이 아니다. 아까 얘기한 이런 구절들을 갖다 이제 해석하는 거죠. 지구의 수량, 지구에 가득 찬 물의 양이 전 지구적 홍수, 지역적 홍수를 오히려 나타내는 거예요. 홍수의 물은 지구의 지하층과 대기권에 유래한 것인데 이걸로 도저히 그 양이 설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산맥들과 해분, 해분이라는 건 오션, 그 대양의 그 바닥을 얘기합니다. 해분이라는 것은 40일 동안 침식되거나 11개월 동안에 형성된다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게. 전지구적이면 그래야 되는데, 그리고 만약 이렇게 됐다면은 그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지질학적 증거가 오늘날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런 것들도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이 말이 어떻게 평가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어쨌든 이 local flood를 주장하는 사람 편에서의 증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40일 동안의 전지구적 홍수가 수반하는 극한의 상황, 1년 동안 수십 킬로미터의 수직적 지각 변동 및 수십 킬로미터의 수평적 지각 가져오는 영향력. 이걸 생각하면 노아 방주가 도저히 막 쇳덩어리로 다 있더라도 그거 감당 못한다는, 다 부서져 버렸을 거예요. 물론 이제 저쪽에서는 하나님이 그 문을 닫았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기적적으로 보호할 수 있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 이제 반론을 이제 가하지만 어쨌든 창세기 7장 물이 가장 높은 산들 위에 있었다는 그 주장은 그 히브리어를 찾아보면은 노아에게 보이는 가장 산들이고, 아까 이게 모든 산들이라는 거예요. 노아에게 보이는 산들이고, 그것도 산들 위에 임했다, 넘쳤다, 덮었다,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물이 그 위에 있었다는 것으로 히브리어 자체를 볼 때 그렇게 해석하기 힘들다. 뭐 그런. 그 다음에 8장에서 방주가 도착한 것은 아라랏산 자체의 꼭대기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10만 곱하기 10만 마일, 거기 어디라도 방주가 도착할 수 있다. 8장 4절에 기초해서 볼 때. 감람나무 잎사귀는 높은 고도에 자라지 않고 또 전지구적 홍수에 살아남을 수 없다는 거다. 비둘기가 감람나무 잎 갖고 왔잖아요. 전지구적 홍수에 해당하면 물은 1년 내에 줄어들 수 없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 그 전지구적 홍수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런 걸 전부 기적으로 이제 해석을. 창세기 8장 이제 강한 바람이라고 해서 이걸 다 할 수 없다는 거죠. 또 10번째, 지구는 일시적 시점에 50만 종, 그 당시 이제 생명체를 이제 볼 때 거기에 생명체에 대한 화석 기록을 지탱할 수 없다. 그러니까 물론 긴 시기에 걸쳐서는 50만 종을 기록을 지탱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1년 동안에 한 그동안에 50만 종이 딱 이렇게 생기는 이런 식으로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또 최근에 전지구적 홍수가 최근에 발생했다는 건 불과 한 4,000년도 안 돼서 발생했다는 건데, 그러면 이것이 현재 지구가 가지고 있는 유모라는 그 nursery 그 유모가 아니고 뭐 석유를 만들어낸 그 근본적인 거래요. 이것도 뭐 표토, 이게 다 이 양이 나올 수 없어요. 12번은 아주 재미난 이론입니다. 요건 사실 라스가 얘기했지만 요것을 처음 밝힌 사람은 데이비스 영이에요. 노아가 그 방주를 만들 때 역청을 쓰거든요. 역청은 석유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석유 역청은 홍수 이전에 이미 쓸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미 쓸 수 있으니까 노아가 역청, 그 석유 제품을 써가지고 방주 칸들 막는 데 썼다. 창세기 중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전 지구적 홍수 이론에 의하면 석유는 노아 홍수 때 태익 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 홍수가 있기 전에는 석유가 생길 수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 지구적 홍수 이론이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건 제가 처음 그 데이비스 영에게서 아주 좀 오래전에 읽었는데 상당히 신기한 그런, 모르겠어요. 창조과학 쪽에서 여기서 뭐라고 반론이 나는지 제가 아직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걸 라스는 이제 그대로 이제 가져가지고 여기서 얘기하죠. 13번째, 오늘날 지구의 100만 이상의 수요로 존재되는 육지 짐승의 종들은 방주에 아무리 가득, 방주를 아무리 크게 생각하고 다 채워봤자 3만 종밖에 안 되는데, 3만 종으로부터 지금 몇천 년 동안에 100만 종이 이렇게 진화할 수가 없다는 거죠. 기간이 너무 짧다는 거죠. 또 과학적 증거가 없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